닌자 블라스트 맥스 대 신일 믹서기, 무선 블렌더, 과연 최고의 선택은? 지금 바로 비교 분석 시작! 오 위입니다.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육중날의 강력한 분쇄력으로 맛있는 스무디를 즐겨보세요. 특별 할인가로 건강과 편리함을 모두 잡을 기회. 사 위입니다. 신일 믹서기로 건강한 주스 간편하게 만들어요. 국내 제조라 믿음직스럽고 오 퍼센트 할인으로 알뜰하게 만나보세요. 육 종 풀세트로 다양한 요리에 활용 가능해요. 삼 위입니다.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로 건강한 라이프를 시작하세요. 강력한 성능을 십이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이 위입니다. 닌자 블라스트 맥스 놀라운 할인가 육십이 퍼센트 할인으로 닌자 무선 블렌더를 만나보세요. 휴대하며 언제든 신선하게 즐기세요. 놀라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. 일 위입니다. 닌자 블라스트 무선 블렌더 놀라운 할인가로 건강을 챙기세요. 강력한 성능을 사십오 퍼센트 할인된 특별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